하나님이 사사로 세우셨는데 사사로 세움받아서 뭔가 남긴 사람이 있고 남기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럼 나는 어떻게 살 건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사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왕이 없던 갈등과 위기의 시대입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연합체로 구성해서 사사가 중심이 돼서 전쟁터에 가서 전쟁을 치릅니다. 전쟁이 마치고 나면 또 각자 삶의 자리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왕이 없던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일 문제가 뭡니까? 치안이 어려운 상태가 되죠. 공백의 상태로 되어집니다. 사사기 19장에서 21장까지 말씀 보시면은 레위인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 의하여 첩이 겁간을 당합니다. 그리고는 너무 힘들었던지 운명하게 됩니다. 레위인이 그 첩의 시체를 가지고 와서 12조각으로 조각을 냅니다. 그리고는 각 지파별로 보내죠. 이스라엘이 발칵 뒤집어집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사람의 시체를 조각을 내서 보내다니. 그랬더니 베냐민 사람들이 내 아내를 겁간에서 죽였습니다. 이걸 보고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냥 있어서는 안 된다는 마음이 내 마음에 꽉 찼습니다. 그래서 이 악행인 줄 알지만 이 일을 내가 행했습니다. 왜 그랬어요? 왕이 있다면 꿈도 못 꿀 일이지요. 왕이 없고 느슨한 연합체 형태다 보니까 그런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게 되어졌다는 이야기. 그래서 사사시대는 이스라엘의 국가가 형성되기 이전의 시대로 생각하시면 되어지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어요. 성경의 지금 구조 순서를 보면 어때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음이 뭐죠? 여호수아, 사사기. 그러면 이미 왕국이 이루어진 걸로 생각하는데 안타깝게도 현재 우리가 보는 성경의 순서하고 구약의 순서하고는 바뀌어져 있다. 그런 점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이스라엘이 범죄합니다. 하나님이 두들겨 패십니다. 그러면 무릎 꿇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기도합니다. 그러면 또 하나님이 용서해 주십니다. 평화가 찾아옵니다. 평화로우니까 또 죄 짓습니다. 이게 반복되는 일이 사사기에 계속 일어나는 일이에요. 사사기에서 하고 싶은 게 뭡니까? 범죄하는 이스라엘. 그러나 한없이 용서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끊을 수 없는 관계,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인공이 바로 사사라는 사람들입니다. 한문으로는 판관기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선지자, 제사장, 왕을 겸해서 세계에 통합된 권세를 행했던 사람, 이게 사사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사사에는 12명의 사사가 있습니다. 6명의 대사사, 큰 사사가 있고 6명의 적은 사사가 있습니다. 옷니엘, 에훗, 드보라, 기드온, 입다, 삼손, 이 사람들은 큰 사사로 한번 따라 하십시다. 옷니엘, 에훗, 드보라, 기드온, 입다, 삼손, 이게 큰 사사들이에요. 자, 여기에 특별하게 한 사람이 성별이 틀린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드보라.
드보라의 성별은 뭐죠?
여자.
자랑스러운 여자가 한 사람. 작은 사사들 한번 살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삼갈,
야일, 입산, 엘론,
이 사람들을 우리는 적은 사사들이다. 그러니까 사사인데도 불구하고 큰 일을 행한 사사가 있고 별 볼 일 없는 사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바락이라는 사람, 사사기 4장에 나오는 바락을 포함하면 13명이 되고요. 사무엘과 사무엘의 두 아들까지 포함하면 전체적으로 16명까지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사사는 12명인데 거기에다가 바락과 사무엘과 두 아들 포함하니까 16명까지도 보는 경우가 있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판관기라는 단어는 우리나라 말이 아니죠. 한글 성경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판관기, 나중에는 사사기 이렇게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던 시대, 누가 전쟁이 일어나면 앞장서서 나갔느냐? 하나님이 들으신 용맹한 전사가 있었겠지요. 그래서 전쟁터에서 적군과 싸워 이기게 됩니다. 전쟁이 끝나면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다 흩어진다고 그랬죠. 그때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사사가 또 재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재판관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게 되어집니다. 오늘은 아쉽게도 6명의 작은 사사 가운데 특별히 이 3명의 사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사사기 12장 8절에서 15절까지는 뒤에 나와 있는 3명의 사사 입산과 엘론과 압돈, 요 세 사람이 나옵니다. 입산이 7년, 엘론이 10년, 압돈이 8년 이스라엘을 다스렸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첫 번째 소개할 사사입니다. 오늘 첫 번째 사사는 베들레헴 사람 입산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입산은 입다의 후예가 되겠습니다. 입다가 어떤 사람입니까? 전쟁터에 나가서 하나님의 힘이 필요하니까 하나밖에 없는 무난동녀 옛딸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고 전쟁에서 승리한 비운의 사사지요. 그 뒤를 이어서 된 사람이 바로 입산이란 사람입니다. 입산의 기록을 보면 특이한 기록이 있습니다. 아들이 몇 명이요? 딸이 몇 명이요? 합해서 몇 명이요? 여러분 혹시 우리는 다둥입니다. 우리 집은 다둥인데 합해서 60명 말고 30명은 된다. 손 들어보세요. 아, 성지순례 보내드릴게요. 그냥 교회에서. 손 들어보세요. 없죠? 없으니까 내가 보내드린다고 그래요. 제가 만나본 사람들 가운데 제일 지금 식구들이 많은 사람이 12명은 봤어요. 이상하게 목사님들 가운데, 전주에 있는 목사님들 가운데 12형제를 가진 사람들이 한 3분 계시더라고요. 와, 대단해요. 어머니도 대단하고, 어머니는 평생 애만 낳다가 그냥 그렇게 가셨을까. 아버지도 대단해요. 어떤 경우는 들어보니까 형하고 동생이 같은 애예요. 이걸 하나님의 은혜요, 기적이지. 뭘 안다고 웃어.
10달이 끝나자마자 또 아이가 들어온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쨌든 12를 가진 가정들은 맞는데 이 집은 어떻게 되냐? 60명. 그런데 한 사람이 60명을 낳았을까요? 아니죠. 아무리 짐승이라도 토끼가 아닌 이상은 못 낳아요. 아니, 토끼는 많이 낳아요. 안 돼. 그러니까 토끼가 아닌 이상은 못 해요. 그러면 결국 뒤에 깔린 이야기가 뭐예요? 부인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사사임에도 불구하고 몇 명인지는 모르겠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게 30명, 30명, 60명의 아이들을 결혼시키는데 이스라엘 사람들끼리 결혼시킨 게 아니라 외국인들하고 결혼시켰다는 거예요. 물론 학자들 속에서는 아마 12지파의 평화를 위해서 이스라엘 지파끼리 시켰지 않았겠느냐라고도 생각합니다만은 객관적으로 생각해서는 외국에 있는 사위들을 얻고 외국에 있는 며느리들을 얻었을 것이다. 이유는 왜? 평화를 위해서 정략 결혼을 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신명기 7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통해서 너희가 가나안에 들어가면 이방 여자로 며느리를 삼지 말고 너희의 딸을 이방 남자들에게 주지 마라. 왜요? 이방의 우상을 섬기는 신앙이 스스럼 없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요. 솔로몬 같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베들레헴 사람 입산이라는 사사는 하나님의 명령도 어겼을 뿐만 아니라 평생 동안 60명의 자녀를 이방인들에게 시집 보내고 장가 보내는 일을 했단 말이에요. 몇 년 동안에? 7년 동안. 그러면 60 나누기 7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아, 해봐요. 60 나누기 7하면 7, 9, 63. 거의 1년에 9번씩은 결혼을 한 거예요. 지금 말하면 국혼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하나님이 사사로 세웠는데 무엇만 했다? 자식들을 결혼만 시켰다. 누구하고? 이방인하고. 이 기록밖에 없어요. 자, 두 번째 소개할 사람입니다. 스불론 사람 엘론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이름, 엘론이라는 그 이름은 무엇냐면 데레빗나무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앞에 입사는 60명의 아이들을 결혼시켰다라는 기록이라도 있지만 이 사람에 대한 기록은 아무것도 없어요. 10년 동안 그냥 어떻게 생각하면 태평성대 누리다가 평안하게 갔다, 그렇게밖에 생각 못하는. 자, 세 번째 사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리돈 사람 압돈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더 기가 막힙니다. 아들이 40명, 손자가 30명, 합해서 몇 명이에요? 70. 그리고 나귀를 몇 마리를 탔다고요? 70마리를 탔어요. 학자들마다 의견이 틀립니다. 요 아들 40, 손자 30, 그 사람들이 한 마리씩 선사를 받았다, 그렇게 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압돈이란 사람이 나귀 70마리를 놓고 돌아가면서 탔다. 이 당시에 나귀는 오늘날 승용차와 똑같아요. 그러니까 자가용 수집에 미친 것처럼 자기가 탈 나귀 70마리를 갖다 놓고 그것만 타고 갔다는 거예요. 여기도 특별한 기록이 없어요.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사사들이 죽고 나면 기념비를 세워줬어요. 그래서 자기는 살아있는 동안에 기념비를 세우려고 계획을 했다가 죽고 나서 기념비를 써야겠는데 쓸 게 없어요. 세상에서 그런 말이 있죠. 제일 불행한 사람이 태어나서 먹고 싸고 자고 낳고 죽었다. 그거 말고는 없어요. 얼마나 불행한 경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라를 다스리고 나라를 통치하라고 세워놨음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한 줄의 큰 역사라도 남기지 못하고 자기 자신만 돌보고 자기 자식들만 돌보고 먹고 살다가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고 죽었던 불행한 세 사람의 사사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 2015년 11월 24일 날 YTN에서 한 가지 세상의 조롱을 사는 보도를 했습니다. 지금 화면에는 필리핀의 독재자였던 마르코스하고 이멜다 두 사람의 부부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마르코스 대통령이 죽고 나서 이멜다 여왕의 신발이 얼마나 많았었는지 모릅니다. 신발이 쫙 놓여 있죠. 신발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처리를 했고 보석도 처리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유명한 경매사 크리스티와 소더비에서 감정을 했는데 가격이 얼마가 되냐면 800만 달러, 92억 원이 나왔어요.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보석의 가치가 어마어마한 거죠. 필리핀 생각하면 생각지도 못하는. 그래서 그 뒤 정부에서 이것을 경매를 해서 처분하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사용하기로 했느냐? 첫째는 농지개혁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두 번째는 생활개선 정책 자금으로 쓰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부인이 될 때까지 얼마나 했었습니까? 그런데 대통령 임직을 탁 마치면서 불행하게 쫓겨나고 보니까 신발은 둘째치고도 보석이 어마어마하게 무려 90억 원 가까이나 되는 보석을 사 모았다면 누구 돈으로 샀겠습니까? 어떻게 그걸 준비했겠습니까? 물론 지금도 이멜다는 필리핀 국가에서 지방 국회의원으로 당선되기도 했습니다. 참 자기 고향에서, 자기 남편 고향에서 필리핀 사람들이 마음이 너그러웠던 거죠. 그러나 지금도 부패한 정권의 대표를 꼽으라면 마르코스 부부, 그 중에 이멜다 여사를 꼽게 되었습니다. 2009년 6월 6일 미주 한국일보에 실린 김창만 목사님의 칼럼에 링컨의 위대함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휘트만은 고상한 인품을 가진 링컨은 위대하다. 톨스토이는 국민에 대한 놀라운 헌신과 경건한 신앙을 가진 링컨은 존경할 만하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그란트는 리더십을 꼽았고 슈어드는 귀한 사람들을 많이 키워냈다는 것에서 큰 점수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절친한 친구였던 조슈아 스피드는 겸손했기 때문에 존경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실제적으로 링컨과 함께 장관직을 지냈던 사람들 가운데 대통령이 된 사람이 5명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예를 들면 율리시스 그랜트 대통령, 리더포드 헤이스 대통령, 제임스 가필드 대통령, 벤저민 해리슨 대통령, 윌리엄 맥킨리 대통령. 그래서 지금도 미국 사람들은 에이브라함 링컨을 제일로 꼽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두 사람을 간략하게 비교해 드렸습니다. 한 사람은 국민들의 손가락을 받고 나라를 망친 주범으로 몰려서 그 나라를 떠나야 했던 이멜다 여사. 한 사람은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큰 바위 얼굴 역할을 하면서 감동과 결단과 희망을 주는 링컨 대통령. 똑같이 이 땅에 태어나서 똑같이 살아갔지만 어떤 사람은 손가락질 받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기억에 남는 사람입니다. 사사들이 12명 있었지만 어떤 사사들은 자신들의 욕망만 채웠고 어떤 사사들은 하나님께 붙잡혀서 주를 위해 헌신했던 기록이 남아있는 사사들이 되어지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재능, 하나님이 주신 여건, 여러분은 어떤 사람으로 남기를 원하십니까? 나중에 여러분의 비석에 뭐라고 기록되기를 원합니까? 먹고 자고 죽었던 평범한 사람 아무개가 묻혔다, 이렇게 쓰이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나라와 민족의 동량이 되어서 귀한 삶을 살았던 아무개가 묻혔다, 이렇게 쓰여지기를 원하십니까? 자신의 입신양명만 세우고 기념비에 기록할 글귀도 남기지 못한 사사처럼 살 겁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인생의 수많은 간증거리와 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한 내용을 기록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오늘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결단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물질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에게 건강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에게 재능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배만 불리라고 주셨습니까? 쾌락을 쫓으라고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동역자가 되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것을 낭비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 기회를 놓칩니다. 어떤 사람은 그 기회를 부여잡고 하나님께 쓰임받아서 위대한 사람으로 기억에 남습니다.
나는 여러분과 제가 부끄러운 흔적을 남기고 죽는 사람이 아니라 위대한 기념비적인 신앙을 사람들에게 남기고 죽는 거룩한 신앙인이 되기를 바랍니다.